내용도 막 뒷다 논리적인 내용들이 들어있다기보다 어, 여러 가지 유전을 제대로 하기 위한 빌드업 작업들, 개념이죠. 이거는 이거야, 이거는 이거야, 이렇게 약간 개념적인 부분들이 오늘 들어갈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염색 분체가 뭔지, 그리고 상동 염색체 안에 들어있는 유전자들은 어떤 관계를 갖고 있는지 뭐 이런 것들을 배울 겁니다. 자, 그래서 바로 그림으로 살펴보도록 할게요. 봐. 자, 자, 얘는 세포인데요. 세포 안에 핵이 들어있고요. 핵 속에 디엔에이라고 하는 게 들어있죠. 디엔에이. 핵 속에 디엔에이가 들어있는데, 디엔에이가 원래 이렇게 풀어져 있는 상태로 들어있어요. 지난 시간에 했던 건데, 이 풀어져 있는 디엔에이 상태를 뭐라고 하냐면 염색사의 형태로 들어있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염색사가, 사자가 실사자라서 길쭉한 모양을 말해요. 염색사의 형태로 들어있다가 이게 어떤 특정한 때가 되면, 어떤 특정한 때가 되면은 복제를 시작해. 이 특정한 때가 언제냐면 평상시가 아니야. 평상시에는 이렇게 염색사의 형태로 들어있는데, 이 특정한 때가 되면은, 자, 그때가 언제냐면은 바로 분열을 해야 할 때입니다. 분열. 분열의 필요성을 느껴서 분열을 해야 될 때, 분열시. 분열을 해야 될 때 염색사가 꼬이기 시작해. 근데 그냥 꼬이지 않고요. 복제를 한 후에 꼬입니다. 분열의 필요성을 느낄 때 복제를 한 후에, 왜냐면 분열이라는 게 하나가 두 개가 되어야 하는 거기 때문에 일단 양을 두 배로 늘려. 저 디엔에이 양을 두 배로 늘린 다음에 그 다음에 꼬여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복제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꼬인다. 꼬인 것을 염색체라고 하죠. 염색체의 모습으로 꼬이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이게 만약에 두 개가 들어있다면, 들어있다면, 자, 이게 두 개가 이렇게, 이렇게 원래 들어있던 게 이거라고 하면은 얘가 복제합니다. 복제. 하얀색이 복제된 거라 칠게요. 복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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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제. 복제를 한 다음에 복제한 것을 이제 꼬우기 시작하는 거야. 어떻게 꼬냐? 동원체라는 걸 중심으로 복제하기 전 거, 복제하기 전 거 이렇게 꼬아놓고요. 복제하기 전 거 꼬아놓고, 복제한 거는 오른쪽에다 꼬아놓는 거야. 이렇게. 복제한 게 오른쪽에 꼬아놓는 거야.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녀석이 염색체라는 모습이 되는 거야. 그러면 봐봐. 요, 요 왼쪽에 녀석을 복제한 게 하얀색이니까 왼쪽에 들어있는 유전자, 이쪽에 있는 유전자가 A라는 유전자가 들어있다면 복제한 거니까 오른쪽에 같은 위치에 있는 여기도 똑같이 A가 들어있어야 하는 겁니다. 이게 복제한 것의 어떤 관계가 되는 거야.
자, 이거 하나를 염색체라고 불러주고, 염색체라고 불러주고요. 나중에 염색체가 양쪽에서 이렇게 방추사라는 게 붙은 다음에 양쪽으로 찢어지거든. 양쪽으로 쫙 찢어지는데 양쪽으로 딱 갈라져서 얘는 이쪽으로 가고 얘는 이쪽으로 갈 거 아니야? 그지? 그때 요 하나하나 염색체가 갈라져서 갈라져서 양쪽으로 하나하나 갈라져 가는 요거 하나하나를 오늘 배우는 염색분체라고 불러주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염색체가 나눠진 거잖아. 염색체가 나눠진 녀석 중에 하나니까 이름이 염색분체가 됩니다. 염색분체. 이 분자가 나눌 분자라고 생각하면 돼요. 염색체가 반으로 나눠진 거. 그럼 A, 왼쪽에 일 번 염색분체와 이 번 염색분체는 일 번이 이 번을 복제하고 나서 갈라진 거니까 완벽하게 유전자가 동일합니다. 염색분체들의 관계는, 이제 요 둘의 관계는 완벽하게 유전자가 동일한 것이 돼요. 자, 그 내용이 여기 나와 있습니다. 봐봐. 디엔에이가 복제가 된 후에, 복제가 된 후에 응축이 됩니다. 응축이 돼서 왼쪽 거랑 오른쪽 거로 염색체가 만들어지고 이거 하나하나를 뭐라고 부르고 있다? 염색 분체라고 불러주고 있어요. 이 전체는 염색체가 되는 거고 복제가 된 후에 만들어진 거니까. 그래서 전체는 염색체고 나중에 이게 갈라지고 나서 왼쪽과 오른쪽 하나하나를 염색 분체라고 불러줍니다. 근데 왼쪽 게 복제된 게 오른쪽 거니까 다시 쓰면은 왼쪽에 유전자가 A 이라면 같은 위치에 똑같은 유전자 A가 들어있어야 한다는 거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 염색 분체가 뭔지 알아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그림으로 표현하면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겠죠. 염색체가 이러한 모양인데 염색체가 이러한 모양이다. 자, 보니까 뭐야? 염색사가 막 꼬여있는 모양 같죠? 염색사가 마구마구 꼬여있는 모양이고 가운데 동원체라는 걸 중심으로, 동원체라는 녀석을 중심으로 왼쪽과 오른쪽으로 꼬여있는데 왼쪽 것을 그대로 복제한 게 오른쪽이라고 했습니다. 다시 말하지만 여기 유전자가 여기 유전자와 동일해야 한다는 거 같은 그림이에요. 그때 이 유전자가 동일한 하나하나를 뭐라고 한다? 염색 분체라고 계속 강조하고 있습니다. 염색 분체가 뭔지 설명을 좀 해주었습니다. 자자자자자. 자, 이거를 또 과정적으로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같은 얘기가 반복되고 있는데 여러 가지 그림으로 표현하고, 표현하고 있는 거야.
자, 모세포에 풀어져 있던, 풀어져 있던 염색사가, 염색사가 있는데, 그 녀석이 이제 이게 디엔에이 상태로 있다고 부르는 거야. 보는, 보는 겁니다. 자, 그때 뭐의 때를 느꼈을 때, 분열의 필요를 느꼈을 때 뭘 먼저 한다? 복제를 먼저 해요. 복제를 먼저 해서, 자, 그림으로 모식적으로 그리면 이렇게 두 쌍이 만들어지겠죠. 복제를 했으니까. 이 안에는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을 거예요. 자, 근데 이거 모식적으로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동원체라는 걸 중심으로 해서 왼쪽 것과 오른쪽 것이 꼬여서, 꼬여서 염색체를 만들 거고요. 염색체를 만들 거고, 나중에 이게 분리가 되어서 하나하나의 염색 분체로 나누어지는 모습이야. 염색체도 이런 모습이겠죠. 꼬여있으니까, 동원체 중심으로 꼬여있으니까 이런 모습이고요. 나중에 염색 분체로 나눠졌을 때 왼쪽 것 따로, 오른쪽 것 따로 나눠져 있는 모습이야. 왼쪽 것 따로, 오른쪽 것 따로 나눠진 모습인데도 다시 말하지만 요 둘의 유전자 구성은 완벽하게 동일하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다양한 그림으로 지금 보고 있는 건데 다 같은 내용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뭐가 동원체고 뭐가 염색체고 뭐가 염색 분체고 이런 것들을 구별할 수 있으면 되는 부분이에요. 자, 일단 이렇게 해서 염색 분체가 뭔지 알았으면 넘어갈 수 있는 부분이고요. 자, 이제 상동염색체 얘기를 좀 할게요. 상동염색체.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그림을 잠깐 가져옵시다. 자, 선생님 거를 갖고 와볼게요. 남자의 핵형, 오른쪽에. 자, 남자. 남자 같은 경우는 전체 모든 녀석이, 모든 염색체, 쌤 몸속에 들어있는 세포 하나를 뜯어서, 분열 중인 세포 하나를 뜯어서 그 안에 들어있는 염색체를, 염색체를 순서대로 쭉 나열한 녀석이 이 녀석이야. 이거를 우리는 핵상 또는 핵형 분석, 핵형 분석을 한다고 표현하고요. 이거를 핵상으로 표현하면 복습입니다. 핵형 분석을 한 결과를 핵상으로 표현하면 이엔 이퀄 사십육이라고 쓸 수 있습니다. 이엔이라는 표현은 서로 상동일 때, 서로 상동일 때 이엔이라는 표현을 써요. 상동. 상동이라는 건 뭐냐면 이렇게 일 번 쌍에서 엄마한테 받은 거 하나, 아빠한테 받은 거 하나가 두 개가 쌍을 이루고 있을 때 우리는 상동 상태다 라고 불러주게 됩니다. 상동 상태. 엄마한테 받은 거 하나, 아빠한테 받은 거 하나 중에 엄마한테 받은 거 중에 제일 큰 거가 일 번 염색체, 아빠한테 받은 거 중에 제일 큰 거가 이 번 염색체가 되는 거겠지. 이렇게 양쪽에 일 번, 이 번을 자, 모양과 크기가 동일하다 그래서 이름이 상동염색체라고 불러주게 되고요. 자, 엄마한테 받은 가장 큰 거에도, 가장 큰 거에도 여기에, 여기에 A라고 하는 유전자. 확대 좀 해볼까요?
자, 일 번과 이 번을 확대해 볼게요. 자, 방금 배운 염색 분체 개념을 도입해서 설명할 겁니다. 보세요. 자, 일 번 염색체, 일 번 쌍 염색체를 보면은 엄마한테 받은 거 하나, 아빠한테 받은 거 하나 있는데 엄마가 염색체를 그대로 줬죠. 염색체. 아직 염색 분체로 나눠지지 않은 거야. 그때 색 형질을, 형질을 쌍꺼풀이라는 형질을 이용해서 설명할게요. 쌍꺼풀. 자, 엄마가 말합니다. 아빠가 말합니다. 엄마가 우리 아들은 쌍꺼풀이 없는 게 좋아요. 무쌍이 좋아. 무쌍은 소문자 A예요. 예를 들어서 쌤은 쌍꺼풀이 없잖아 지금. 엄마도 쌍꺼풀이 없거든요. 똑같이 생겼어요. 우리 엄마 여기 와 있으면은 어머 선생님 어머니세요? 이렇게 딱 알아볼 정도로. 어, 티엠아이였고요. 아무튼 쌍꺼풀이 없다는 게 왼쪽에 소문자 A라고 적혀 있으면 이게 봐봐. 오른쪽에는 요 녀석 봐봐. 요 녀석. 요 녀석은 서로 염색 분체 관계죠. 염색 분체 관계이기 때문에 이것도 소문자 A라고 써야 됩니다. 그리고 A라고 하는 것은 형질 뭘 의미한다? 쌍꺼풀을 의미합니다. 쌍꺼풀이 있다 없다를 의미하는 거야. 없다에, 없다에 해당하는 유전자가 소문자 A라고 설정을 한 겁니다. 근데 우리 아버지는 쌍꺼풀이 또 있어요. 쌍꺼풀이 있습니다. 아버지 쌍꺼풀이 있어서 자, 봐봐. 같은 위치에 상동염색체의 같은 위치에 같은 형질을 결정하는 유전자가 배치됩니다. 같은 형질을 결정하는 유전자가 배치가 되는데 자, 아빠는 쌍꺼풀이 있다라는 정보를 준다는 거죠. 있다라는 정보. 다시 말해서 아빠는 대문자 A라는 정보를 주는 거예요. 여기도 이것도 둘이 염색 분체 관계니까 여기도 대문자 A가 되겠죠. 대문자 A가 되겠죠. 염색 분체. 얘가 복제된 게 이거니까. 얘가 복제된 게 이거니까. 그래서 둘이 상의를 합니다. 상의. 요 왼쪽에 엄마가 준 염색체와 아빠가 준 염색체가 서로 서로 상의를 하는 관계. 상의를 하는 관계가 같은 라인에, 같은, 같은 크기의 염색체 안에, 같은 라인에, 같은 형질을 결정하는 유전자들끼리 서로 쌍꺼풀을 있게 할 건지 없게 할 건지를 서로 상의합니다. 같은 라인, 같은 위치에서 그 역할을 한다는 겁니다. 그 역할을 한 게 정해지게 돼요. 자, 그래서 염색, 상동 염색체는 같은 형질을 결정하는 게 들어있고요. 각각의 염색 분체는 복제된 거기 때문에 같은 유전자가 왼쪽 오른쪽에 들어있어야 합니다. 자, 주의해야 될 점 뭐냐면 왼쪽 일 번 염색체, 엄마가 준 것과 아빠가 준 염색체가 완벽하게 동일할 수는 없죠? 동일할 수도 있어요. 그죠? 엄마도 쌍꺼풀이 있으면 여기에 대문자 A가 올 수 있다는 얘기야. 이렇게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둘은 서로 다를 수도 있고 같을 수도 있습니다. 즉 왼쪽에 이 덩어리하고 오른쪽 덩어리는 다를 수도 있고 같을 수도 있는데, 중요한 건 왼쪽에 이 작은 덩어리, 염색 분체 관계에 있는 이 작은 덩어리는 무조건 같아야 되고요. 오른쪽에 있는 작은 덩어리 이 두 개 관계도 무조건 같아야 한다. 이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상동 염색체들끼리는 염색체가 다를 수 있지만, 그 유전자가 다를 수 있지만 염색 분체들끼리는 복제된 관계이기 때문에 항상 유전자가 같아야 한다. 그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자, 그럼 정리해 봅시다. 다시 돌아가서, 아구 졸려. 이제 에어컨을 틀 때 왔어요. 자, 왼쪽에 있는 요 염색체와 오른쪽에 있는 염색체는 서로 상동 염색체 관계라고 써져 있습니다. 상동 염색체이기 때문에 요 녀석이 쌍꺼풀이라면 같은 A라고 돼 있죠. 두 번째는 뭐 코의 높이, 세 번째는 뭐 피부의 색깔, 네 번째는 뭐 귓볼의 뭐 부착, 부착 유무, 이런 식으로 각각, 각각 다 같은 알파벳, 같은, 같은 알파벳으로 되어 있다는 건 A 형질, 일 번 형질, 얘는 이 번 형질, 얘는 삼 번 형질, 사 번 형질, 오 번 형질. 각각 형질이 다섯 가지 형질이 들어있다는 거야. 형질이라는 건, 형질이라는 건 그 사람의 몸의 형태를 결정하는 요소들을 말합니다. 무려 다섯 가지 형질을 결정하는 게 서로 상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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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의를 하고 있는 관계예요. 그러므로 이 둘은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다 그랬죠. 얘네들은 같은 거고 같았고요. 얘네들은 다른 게 들어있죠. 쌍꺼풀이 있다 없다 이런 것처럼 예를 들어서 쌍, 뭐 귓볼이 붙었다 떨어졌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겁니다. 하지만 둘 다 귓볼에 대한, 귓볼이라는 형질에 대한 것이 같은 상동 염색체에 들어있어야 한다. 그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야. 상동 염색체는 이렇게 어, 다를 수도 있고 같을 수도 있는데 있는데 염색 분체 관계는 그러면 안 된다. 자, 좀 더 확대해서 왼쪽과 오른쪽 둘은 상동 염색체 관계죠. 요 A, 일 번 형질, 이 번 형질, 삼 번, 사 번, 오 번 형질 그대로 들어있고요. 왼쪽 녀석과 오른쪽 녀석은 염색 분체 관계이므로 완벽하게 동일한 것만 체크하면 완벽하게 동일합니다. 왼쪽 게 복제된 게 오른쪽으로 간 거니까, 왼쪽 게 복제된 게 오른쪽 간 거니까 완벽하게 완벽하게 다 동일한 것을 볼 수가 있다. 다시 강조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자, 용어만 하나 정리할게요. 자, 이렇게 어, 한 가지 형질을 결정하는 대립 유전자 디디, 디디 이런 것들, 이렇게 같은 유전자, 엄마가 준 거 아빠가 준 거가 우연하게 같은 유전자를 갖고 있으면 디디를 갖고 있다고 표현하고요. 같은 형태를 갖고 있으니까 이거를 동형접합이다.
같은 형태가 접합되어 있네요. 동형접합이라고 표현을 하고요. 얘와 얘 같은 경우는 아빠가 준 거, 엄마가 준 거가 다른 형태를 갖고 있죠. 이런 것들은 다른 형태다. 다를 이자 써서 이형접합이라고 표현합니다. 시험 문제에서 이렇게 줘요. 텍스트로 이렇게 그림으로 안 주고 엄마가 준 염색체와 아빠가 준 염색체를 봤더니 동형접합이었다 또는 이형접합이었다 이렇게 텍스트로 주거든. 텍스트로 딱 주면 아, 얘들은 같은 녀석을 줬구나, 아, 얘는 다른 녀석을 줬구나 라는 걸 우리가 파악을 해서 쓸 수 있어야 됩니다. 오케이, 그거밖에 없습니다. 동형접합이 뭔지 이형접합이 뭔지 어, 써주는 거예요. 그래서 아빠가 준 거, 엄마가 준 거를 풀로 써라 그러면 이건 이렇게 씁니다. A, A, B, B, C, C, 아니다, C, C, D, D, E, E 이렇게 쓰는 거야. 전체 유전자를 써라 그러면 이렇게 쫙 써주는 거예요. 이때 A하고 B하고 D는 동형접합이고요. C하고 E는 서로 이형접합 상태로 들어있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불러주는 거야. 오케이, 좋습니다. 자, 용어 정리만 좀 해봤고요. 백팔십오 쪽에 문제가 다 풀려 있나요? 안 풀려 있죠? 자, 좀 풀어볼게요. 먼저 백팔십오 쪽 문제를 좀 풀어볼게요. 프린트 해줬나? 검색해줬나?
여기 여기까지.
지금 하는 것도 문제를 한번 풀었네. 지금 풀라고 하면 문제 됐지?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맞아?
그, 그, 그 방학 때랑
일단 이거는 시험 대비 들어가기 전까지는 유전 여기 염색체 생태계 전까지만 딱 끝내. 그래? 뭐 한다? 바로 문제 풀이? 처음?
네, 네, 동영상
유전 유전
음,
이거 나오죠. 이것도 너무 문제 아니야. 여기서 이 정도? 많은 게 있네. 이 학기 음. 네. 다 했어?
허성수 사 십칠
물레방, 물레방 뭐지?
돌
항상성? 뭐지? 물레방 뭐지?
그 나트륨이랑 칼륨 펌프랑.
아, 펌프, 펌프. 물레방. 꽤 많이 가네, 신경계까지는.